로한이라는 젊은 남자는 진정한 행복이 끝없는 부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더 많은 돈을 위해 건강과 취미를 희생하며 밤낮으로 지칠 줄 모르고 일했습니다. 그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면 마침내 휴식을 취하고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호화로운 삶을 꿈꿨습니다. 그러나 충분하다는 것은 항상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듯했고 그를 더 깊은 고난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의 친구 마야는 종종 그를 공원에서의 간단한 산책이나 집에서 만든 채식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로한은 보통 마야, 나는 내 제국을 건설하느라 너무 바빠라고 중얼거리며 거절했습니다. 어느 날 지치고 완전히 외로움을 느낀 로한은 공동정원에 있었습니다. 활기찬 녹색 식물들과 사람들의 즐거운 제잘거림은 그의 스트레스 가득한 세상과는 동떨어져 보였습니다. 친절한 눈을 가진 노부인 암마가 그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부드러운 노래를 흥얼거리며 자신의 작은 허브밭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젊은이, 걱정이 많아 보이는군요 라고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로한은 돈이 자유의 열쇠라는 자신의 믿음과 끝없는 부의 추구를 고백했습니다. 암마는 친절하게 미소 지으며 따뜻한 허브차 한 잔을 건넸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가득 찬 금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벼운 마음에 있습니다라고 암마는 설명했습니다. 부가 당신의 주인이 되면 당신의 금은 족쇄로 변합니다. 그녀는 엄청난 부를 가졌지만 끊임없는 두려움과 불행 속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더 많은 것을 쫓았고 가진 것에 진정으로 만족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암마는 자신의 소박한 삶이 필요한 것을 충족시키고 사랑하는 공동체와 함께하는 삶이 엄청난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채식 음식, 햇살, 그리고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로한은 들었고 그의 마음에 의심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그는 암마를 더 자주 방문하기 시작했고 정원에서 그녀를 돕고 다양한 식물과 그 용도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는 자신이 간과했던 삶의 작은 아름다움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햇볕의 따스함, 신선한 채소의 맛, 마야와 나눈 웃음. 그는 자신의 추구가 자신을 눈멀게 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근무 시간을 줄였는데 처음에는 급진적으로는 아니었지만 숨 쉴 수 있을 만큼은 줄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간단하고 맛있는 채식 식사를 요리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의 은행 계좌는 여전히 성장했지만 더 느리고 건강한 속도로 로한은 자신이 이미 편안하게 살고 취미를 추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충분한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얼굴에 있던 스트레스 주름은 부드러워졌고 진정한 미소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는 마야와 함께 산책에 참여했고 조용한 순간들과 진정한 대화를 즐겼습니다. 저는 자유가 무제한의 돈을 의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로한은 어느 날 저녁 마야에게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암마는 자유가 단지 은행 잔고가 아니라 당신을 진정으로 만족시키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부는 건강, 강한 관계, 그리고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선택할 자유가 가득한 풍요로운 삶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 충분한 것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로한은 더 이상 자신의 야망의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즐거운 존재의 주인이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진정한 행복이 야망과 평화를 균형 있게 맞추고 충분하다는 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진정한 부는 당신의 은행 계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당신의 건강, 그리고 당신의 자유의 풍요로움에 있습니다. 충분함이 끝없는 행복을 가져다주는 삶을 받아들이세요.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위해 KoreanRepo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